1번이 2번.
음.
5번도 2번인 것 같아.
어?
7번은 3번. 맞았어?
야, 다 맞았어.
아,
이거 다 A4야. 어떡해, 우리 시험 망했네.
그러니까
아.
정말 중간이다. 진짜 끝났다. 진짜.
시험도 시험인데 마지막까지 과제를.
뭔 거지?
우리 중간 지금 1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제출 안 했어?
응?
아, 다 했다. 수고해. 끝!
No! God, please, no!
왜 이래?
No! No!
아, 시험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아직도 안 돌아계시지?
야, 오픈북인데 뭐 공부하고 있냐?
뭔 소리야? 기말 오픈북 아니랬어.
무슨 소리야? 중간 때도 오픈북이었는데?
너 문제 안 보냐? 에이씨.
볼 수 있는데요. 거의 공부 나중에 공부하는.
민기 학생. 오늘 진짜 재밌게 놀지 않았냐?
그러니까 우리 내일 시험인데. 아,
뭔 시험?
행정아.
응, 잘 잤다. 오늘 시험 봐야 되는데 지금 몇 시지? 아.